네, 안녕하세요. 보리꼬리입니다. 그 이제 고급 <clears throat> 그 강화석 그거 얻는 곳이 여기로 예상을 했는데요. 그 뭐 말하는 거냐면은 고급 별 융합기 강화석 그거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던 곳이 이 일리아방 여기라고 예상을 했었고요. 제가 그래서 여길 돌아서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제 예상이 맞았다는 걸. 근데 이미 <laughs> 확인된 부분이기도 한데 그래도 한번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강으로 돌아볼 거고요. 네, 아, 십오 강으로는 초면이긴 해서 조금 무섭긴 하네요. 그래서 딜물약 끼고 그냥 딜찍누로 가겠습니다. 패턴을 모르기 때문에. 나비 친구를 잡아서 고급 별 융합기가 나오는지 봅시다. 어, 왜 못, 못 잡는 거 아니야? 어휴, 잡겠지? 어, 딜찍누로 다행히 잡았네요. 강화를 괜히 많이 했나 싶기도 했네요. 네, 여기 별 융합기 고급 강화석이 드랍이 됐습니다. 이 고급 강화석은 쓸모가 되게 많거든요. 이제 어디 어디 사용이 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혼돈의 구, 혼돈의 구 이제 부적 슬롯 강화할 때 사용을 하고요. 이쪽 보시면은 부적 슬롯 강화해서 이제 혼돈의 구 강화할 때 사용이 되고요. 혼돈의 별이 재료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 티어 혼돈의 별 그냥 아무거나 만들어서 재료로 쓰시면 됩니다. 좋은 혼돈의 별 쓰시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강화 리스트, 강화 리스트를 이제 전체 슬롯 적용을 할 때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강화 슬롯을 각 여섯 개를 다 받고 사용 중이실 건데, 전체 슬롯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렙이 됐을 때 얘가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체 슬롯 할 때 세 개가 들어가고, 이제 혼돈의 별 얘 리스트 강화하고 얘한테 또 집어넣는데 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치명타 저체 옵션. 이거는 제가 할 수 있죠. 이게 다 치명타긴 하니까. 레거시도 올라가는 거니까 저는 이게 되긴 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혼돈의 별 대충 만들어서 저거를 하나 슬롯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돈의 별도 그냥 이제 저기 강화용으로 만드는 거면은 그냥 대충 뭐 칠 티어 혼돈의 별 하나 해가지고 그냥 칠 티어 부적 아무거나 섞어서 만들면 돼요. 재료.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laughs> 해보네요. 이거를. 혼돈의 별 슬롯도 이제 해금을 해버립시다. 그냥 뭐 칠 티어 아무거나 씁시다. 카스토르니까 카스토르로 할까? 아, 그래야 전설옵이 붙으니까. 아, 근데 상관없잖아. 어차피 재료인데. 안 쓰는 부적 넣고 만들겠습니다. 제가 이제 세프다르나 그건 안 쓰거든요. 정의, 화평, 관용, 대충 아무거나 넣고. 어, 왜? 아, 카스토르 하나 넣어야 돼? 오케이. 참 <clears throat> 번거롭게 하네요. 됐니? 음, 이렇게 대충 이제 재료용 혼돈의 굴을 만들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치명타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쓸 수 있는 게 이거라서 일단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잠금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충 혼돈의 별 한 개이기 때문에 요구치가, 근데 이제 이 요구치도 점점 증가되는 거 다들 아실 거고, 나중에는 얘가 뭐 치명타 태그 몇 개 이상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갑자기 쉬워졌는데? 뭐 여튼 이거를 이제 혼돈의 별을 여기다가 이제 부여를 해줍시다. 그러면 이제 오르겠죠? 다 오릅니다. 이제는 얘도 어, 그냥 부적으로도 되네요. 오, 너무 갑자기 개꿀인데?
혼돈의 별이 계속 재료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아, 들어가네. 치명타 전설 접두랑 혼돈의 별. 어, 좀 빡세긴 하네. 치명타 전설. 여튼 이런 식으로 혼돈의 별도 강화를 했고요. 근데 전체 슬롯 강화는 제가 지금 마땅히 할 게 없긴 해서 얘는 일단 안 되거든요. 얘는 되긴 하는데 전설 깎는 것도 별로고, 이런 거는 넣어도 되긴 하는데 전체 슬롯. 왜냐면은 딱히 손해보는 건 없어서 나중에 이런 거 제가 십 강 만들면은 이런 거 십 강 만들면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십 강 만들면은 제가 이것도 전체 슬롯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까 저거 이제 세 개, 네 개, 네 개 사용을 했는데 네 개가 남았네요. 총 여덟 개가 나왔나 봅니다. 이거 나온 걸 확인 안 했네. 여튼 한 번 돌았는데 그래도 꽤 많이 나와서 그래도 전체 슬롯 강화까지도 하고도 한 개가 남을 것 같네요. 다행스럽게. 이렇게 이제 고급 별 융합기, 고급 강화석 나오는 획득처를 알아냈고요. 이게 전설 카드로 나오 가면은 좀 더 이게 잘 나오는 거고요. 이제 뭐 희귀 카드로 가면은 좀 덜 나오는 거죠. 이제 마법이나 일반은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드랍률을 이제 또 강화 수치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죠. 저는 이제 십오 강 전설로 돌았을 때 여덟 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전설 십오 강 갔을 때 뭐 한 세 개에서 뭐 열 개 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네 개에서 열, 열두 개 사이 대충 그 정도로 일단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얻기가 엄청 어렵진 않습니다. 다행스럽게 얻는 시점이 좀 늦을 뿐이다. 네, 우리도 혼돈의 별 부적슬로 강화해 봅시다.